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분석 유튜버 스티븐한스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영상 아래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첫 번째 한스 멤버는 새 동영상 우선 시청권과 소통할 수 있는 네이버 밴드 가입 시 승인을 해드립니다. 두 번째 브이아이피 한스 멤버 가입 혜택은 한스 멤버 이전 혜택을 포함하며 브이아이피 회원님들에게 오늘의 주력 경기를 별도로 등재해드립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스포츠토토 승부식 팔십오 회차 오늘의 축구 아챔 세 경기죠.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아시안 champions League 상하이 상강 전북현대. 상하이 상강은 현재 이 위, 전북현대는 사 위. 상하이 상강은 지금 이 위로 어, 육 득점에 팔 실점으로 마이너스 이 점이죠. 승점은 구 점. 지금은 요코마리가 일 위이기 때문에 상하이 상강이, 상강이 오늘 이긴다고 해도 승점은 같을지언정 마이너스 이 점이기 때문에 전북을 상대로 다득점을 해야만, 근데 불가능하죠. 요코마리가 득차가 팔 점이나 발생했기 때문에 따라잡을 수 있는 팀이 아닙니다. 전북현대는 사 위. 어, 시드니가 지금 마이너스 이 점이라 어, 일단은 전북현대가 지금 최악의 상황에 있는 상태죠. 양팀 일 승 일 무 삼 패, 전북현대와 시드니의 근황이 현재 이렇습니다. 오늘은 반드시 전북현대가 이겨야 되는 동기부여가 상당히 클 것 같은데요. 비록 아챔, 아챔은 탈락하지만 마지막 그래도 상하이 상강이 뭐 힘들게 할 필요가 없는 입장이기에 전북의 승리가 유리하게, 유리해 보입니다. 상하이 상강은 조 이 위 확정으로 전북을 상대로 승리해도 일 위는 불가능하다는 사실. 이번 경기는 전북의 승리. 시드니는 현재 삼 위, 요코마리는 일 위.
시드니는 지금, 어, 승점 사 점으로 일 승 일 무 삼 패 칠 득점에 구십 점, 마이너스 이 점이죠. 자, 요코마리는 지금 승점 십이 점으로 어, 사 승 일 패입니다. 무승부는 없었죠. 득점은 십이 득점에 사십 점으로 득차는 팔 점 차나 플러스입니다. 요코마리는 일 위 단독 선두이며 동기부여가 없는 상태입니다. 하지만 요코마리의 주전들의 거의 뭐 부상했, 부상자들이 다 복귀된 상태이기 때문에 시드니를 상대로는 상-, 상당히 막강한 경기가, 박빙 승부가 예상이 되는데요. 그래서 시드니의 승리 또는 무승부를 예상합니다. 이, 이 경기는 부-, 보험을 반드시 가야 될 경기입니다. 비셀고베 현재 일 위, 수원 삼성은 삼 위. 자, 비셀고베는 현재 일 위로 승점이 육 득, 육 득, 아, 육 승점으로 확정이죠. 광저우헝다는 이제 경기를 마쳤고요. 이제 비셀고베와 수원 삼성의 삼십이 강은 마지막 경기입니다. 여기서 수원 삼성은 저기 일 득점에 이십 점이라, 어, 일단 광저우 헝다가 지금 승점이 오 점이기 때문에 수원 삼성이 만약에 오늘 경기에 승리를 했을 때, 했을 시에는 일단은 광저우 헝다와 동일한 승점이 됩니다. 하지만은 광저우 헝다는 사 득점에 사십 점으로 득차는 제로죠. 수원 삼성은 일 득점에 이십 점으로 마이너스 일 점이기 때문에 반드시 수원 삼성의 승리로 수원 삼성의 이 득점, 아, 실점 없이 이 득점 이상을 해야만, 어, 득차로 플러스 일 점이 되기 때문에 수원 삼성의 진출 후보가 가능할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비셀고베는 이미 일 위 확정이 된 상태라서 오히려 십육 강의 강팀과의 일, 어, 일정을 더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비셀고베는 제이리그가 아직 남아있죠. 비셀고베는 일 위 확정으로 수원 삼성의 이 득점 이상으로 실점이 없으면 이 위로 십육 강 진출될 수 있는 절호의 기회. 과연 수원 삼성이 이 득점을 이상 할 수 있을런지 의문이긴 합니다. 일단은 이전 경기 뭐 광저우 헝다를 상대로 아주 막강한 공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 일 대 일로 비긴 바가 있죠. 그래도 수원삼성의 동기부여가 상당히 크다는 거, 그리고 상당히 집중력이 높아졌다는 게 키포인트, 키포인트입니다. 패를 예상합니다. 자, 최선을 다한 분석으로 제공하겠습니다. 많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